아마 이런 건 처음 볼 거네요. 자연이. 여긴 소고기, 갈비.
<laughs> 진짜 갈비네요.
소갈비.
<laughs> 만든 것 같아요.
예. 요걸 만약 만든다고 하면은 그 회사는 망해버려. 누가 사겠어요? 이거 사갖고 못 드냐고. 나는 방관을 하려고 사는 것이지.
<laughs>
돼지 삼겹살.
<laughs>
크기도 똑같고 이런 돌이 어디가 있겠어요.
그러니까 너무 신기해요.
여기보다 좀 큰 거, 요 정도 된 거 있어요. 나 거보다 못생겼어. 근데 중국에서 연락 와서 물어봤다가 3억 7천 주라고.
3억 7천이요?
네.
보통 수석이 그 정도 뭐 3억대다 이러면 어느 정도 급인 거예요?
A급이죠, 완전히 A급. 요건 특 A급이고. 근데 내 거도 그거도 바꾸자고 하면 나는 안 바꿔. 요것은 이렇게 돼지고기 삼겹살이 잘생긴 게 어디가 있겠어요?
진짜 고기라고 해도 믿겠어요. 좀 멀리서 보면.
진짜인 줄 안다니까요. 거기에 달걀 후라이 있잖아요. 달걀 후라이요. 여기도 열대 과일인데 쪼갠 게 아니고 그대로 자연 그대로입니다. 쪼갠 게 아니고. 껍질이 벗겨지는 자연 그대로잖아요. 이게 자연이다 그 말이에요. 100% 자연.
여기도 고기가 있네요.
오겹살 다섯 가지 이렇게 킹킹이 이걸 돌을 철근 가지고 어찌 못 갖고 만들 거예요. 이거 자연이요, 자연 이거요. 자연 만든 게 아니고. 깨도 참깨, 들깨, 검정깨도 있고. 생강도 얼마나 잘생겼어요.
진짜 생강처럼 생겼네요. 포도. 이것도 다 돌인 거예요?
아, 자연.
돌이 어떻게 저렇게 탄생되는지가.
그러니까요. 여기는 이제 화석, 호박이 돌로 돼본 거예요.
아니, 진짜 화석이에요?
예, 예.
호박이 그 화산재 맞아가지고 저렇게 됐나 보네요.
아니, 호박이 돌로 돼버렸다니까.
네네.